레트로 감성 스마트 라이프 필수템 득템 찬스. 오픈소스 알 삼십육 에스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통해 생생한 육사공 엑스 사팔공 해상도의 화면을 제공합니다. 피에스피, 피에스원, 엔이에스, 지비에이 등 다양한 게임 유형을 지원하며 무려 만 오천 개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오랜 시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리눅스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사용자에게 많은 자유를 줍니다. 육십사 기가바이트 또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 옵션이 있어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여러 언어를 지원해 글로벌하게 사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. 복고풍 게임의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이 제품은 강력 추천합니다. 아이엠오유 무선 자동 스마트 걸레질 청소기 알브이원 프로는 강력한 사천오백 파스칼 흡입력을 자랑하는 로봇 청소기입니다. 헤파 필터를 장착해 미세먼지 제거에 탁월하며 십 킬로그램 이상의 중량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배터리 수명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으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죠. 자동 진공 기능과 함께 걸레질 기능까지 있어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이 되네요. 스마트한 청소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